지금은 리버브 테스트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성 목소리.
남성 목소리.
아기 목소리.
보라색은 로봇 목소리라고 하는데 범죄자 목소리 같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거예요. Maono G1 Neo. 일 인 방송 입문자와 게이머를 위한 가성비 오디오 인터페이스, 바로 Maono G1 Neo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maono 마이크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여기 위에 띄워드릴게요. 이 마이크를 제조한 마오노에서 만든 오디오 인터페이스거든요. 알지비 감성과 실용적인 기능까지 과연 어느 정도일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박스를 보면 기존 마오노 제품들보다 꽤 컴팩트합니다. 이게 마이크 박스였는데 마이크 박스보다 조금 더 작거든요. 전면에는 블랙 색상 제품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좀 흰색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주문한 거는 흰색 제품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박스를 열면 들어있는 구성품은 이렇게 Maono G1 Neo 본체 같이 들어있고요. 흰색 제품이라서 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제품 전면에 이렇게 다이얼 노브 세 개가 들어 있고요. 버튼들 여러 개 있고 어, 이렇게 어, 아날로그로 조작할 수 있는 부분들과 어, 이렇게 패드들까지 같이 들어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어, 만족스러워요. 구성품은 이렇게 본체 그리고 설명서 들어 있습니다. 케이블 두 개 들어 있는데요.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이 들어 있어요. 근데 이 케이블 마이크에서도 있었던 케이블하고 같은 케이블인데요. 요렇게 딱 뽑으면 C to C 케이블로 변환이 됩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티알에스 오디오 케이블이 들어 있는데요. 양쪽 요렇게 둘 다 표현이 되어 있죠. 깔끔하게 필요한 것만 딱 들어 있습니다. 제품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컬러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블랙보다 화이트 색상을 좋아해서 화이트를 주문을 했는데 화이트가 진짜 감성 제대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무광 마감 덕분에 고급스럽고 지문 잘 묻지 않습니다. 손 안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 어, 딱 요 정도 적당한 사이즈죠. 무게도 약 삼백육십 그램으로 가볍습니다. 측면과 하단에 들어오는 어, 요 알지비 라이트가 있거든요. 요게 감성 끝판왕이에요. 밤에 보면 더 예쁘고 방송 분위기를 잘 살려줘요. 또 하단에 이렇게 나사홀이 하나 있어서 스탠드에 놓고도 이렇게 세워놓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연결 방식도 간단합니다. 피씨에는 유에스비 하나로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별도의 드라이버 없이 바로 인식이 돼요. 여기 뒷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전원을 공급하는 부분이 있고 피씨와 모바일과 연결을 하는 포트가 있습니다. 둘 다 C타입 포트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전원을 연결을 하고 하나는 피씨와 스마트폰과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씨에는 이렇게 바로 연결을 하게 되면 전원까지 같이 공급이 되고요. 모바일에 연결을 할 때에는 모바일과 연결을 하고 전원 공급을 따로 하나 더 해줘야 합니다. 마이크는 엑스엘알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어, 그런데 이 구성품 안에 엑스엘알 케이블이 같이 들어있지 않아요.
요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별도의 케이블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조작부는 아주 직관적입니다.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 스위치, 블루투스 연결 버튼, 마이크 배경음의 볼륨 fader, 음소거 버튼, 그리고 gain, reverb, 헤드폰의 조절 knob. 하이라이트는 요 사운드 패드 부분이죠. noise canceling 버튼, voice changer, direct monitor, side chain, 알지비, 그리고 사용자 설정 버튼 네 개가 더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지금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지금부터는 이 Maono 마이크로 같이 녹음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마이크와 배경음의 fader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블루투스로 다른 기기와 연결을 해서 외부로부터 비지엠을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경음과 마이크의 음소거 버튼도 같이 들어 있고요. gain 조절 knob를 통해서 gain 값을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gain 값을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reverb 테스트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노래를 하는 분들이라면 reverb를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헤드폰 조절 knob와 direct monitor 버튼이 이렇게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 버튼은 voice changer 버튼인데
노란색은 여성 목소리입니다. 파란색은
남성 목소리, 초록색은
아기 목소리.
보라색은 로봇 목소리라고 하는데 범죄자 목소리 같지 않나요?
이렇게 voice changer의 조명이 꺼지게 되면 어, voice changer가 off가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 모드를 지원해서 voice changer를 직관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음은 side chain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이렇게 블루투스로 외부 기기와 연결을 해서 비지엠을 플레이를 하면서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Side chain이 꺼져 있을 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ide chain을 켜게 되면 제가 말을 할 때에는 비지엠이 자동적으로 줄어들게 되죠. 이렇게 비지엠 값을 볼륨 fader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Side chain을 설정을 해두게 되면
I'm solo dancing on
말을 하지 않을 때마다 음악이 나오게 되고 말을 할 때에는 비지엠이 줄어들게 되니까 이렇게 직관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crazy, but I don't care about them saying.
다음은 알지비 버튼입니다. 알지비 버튼을 이렇게 길게 누르게 되면 알지비 조명이 꺼지게 돼요. 근데 사실은 이게 알지비가 되게 예뻐서 사용을 할 거잖아요. 이렇게 알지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처음엔 여러 가지 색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게 되고요. 누를 때마다 버튼의 색들이 달라져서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운드 패드 버튼, 두 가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들마다 각자의 녹음을 해서 누를 때마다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깜빡깜빡 거리게 되거든요. 이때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녹음을 할 수 있어요. 그 이후에 한 번 더 눌러서 종료를 하게 되면 앞으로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녹음한 소리가 직관적으로 나오게 되죠. 버튼을 길게 누르고 뿅! 자, 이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뿅이라는 소리가 같이 녹음이 될 겁니다. 뿅! 뿅! 이렇게 말이에요. 방금은 제가 녹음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한 거지만 각각의 버튼들마다 필요한 효과음이라든지 아니면 일반적인 메시지를 녹음을 해 놓을 수도 있죠. 이렇게 메시지를 녹음해 놓을 수도 있죠. 이렇게 메시지를 녹음해 놓을 수도 있죠. Maono G1 Neo는 진짜 입문자 맞춤형 제품입니다. 심플한 조작, 알지비 감성, 그리고 꼭 필요한 기능들이 쏙쏙 들어있거든요. 일 인 방송, 게임 스트리밍, 팟캐스트까지 전부 가능합니다. 가성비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찾는다면 무조건 리스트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Maono G1 Neo라는 가성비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